해요. 우리 좋은 시간 보내요. <laughs> 사랑해.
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어, 와우들이랑 영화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떨리고 설레요. 사랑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소라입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민서입니다. 오늘 와우들이랑 보는 첫 영화인데 너무너무 설렙니다. 우리 같이 즐겨요.
네, 저희가 앞서서 퍼플 무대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어떠셨나요?
어, 그럼 오늘 다들 음중 보고 오신 건가요?
어, 좋아요.
네, 저희가 오늘 같이 관람한 영화는 유월 삼십일에 개봉하는 인 더 하이츠라는 영화인데요. 저희가 같이 시사회처럼 같이 감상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영화 소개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인 더 하이츠는요, 뉴욕 맨하튼에 있는 워싱턴 하이츠라는 곳을 배경으로 하는데요. 꿈과 사랑을 쫓는 사람들의 이야기랍니다.
인 더 하이츠 음악으로 저희가 예전에 숏 클립으로 영상 찍었었잖아요. 그거 다 봤나요, 와우들?
<laughs>
아, 노래가 다들 다 너무 신나고 좋더라고요.
네.
유명한 브로드웨이 원작 뮤지컬이라서 그런지 노래들이 하나같이 너무 다 좋아요.
맞아요. 저도 뮤지컬 영화를 진짜 좋아하는데 뭔가 인 더 하이츠는 랩이랑 힙합 뭐 이런 다양한 장르까지 들으실 수 있으니까 저희 같이 즐깁시다. 너무 보고 싶어요.
네, 그리고 요새 날씨가 많이 더워졌잖아요. 와우들도 오는데 많이 덥지 않았어요? <laughs> 네, 어, 그러면 활기찬 영화 인 더 하이츠를 통해서 시원하고 신나는 시간 함께 보내요.
더웠어요.
<laughs>
네, 그러면 우리 같이 재밌게 영화 관람하러 가보실까요? 그럼 둘, 셋, 지금까지 우아였습니다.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고마워요.